네, 안녕하세요. 체스 인사이드입니다. 네, 오늘은 특별하게 저의 경기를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제 25차 K리그에 출전을 했고요. 이번 6라운드에서 김황전 선수와 또 경기를 같이 하게 됐습니다. 자, 그 경기를 같이 한번 분석을 해볼게요. 이 황전님은 제가 항상 방송하면은 또 이제 시청해 주시고 또 이제 댓글에 인사 남겨주셔서 제가 또 이제 익히 알고 있었는데 이렇게 또 이제 만나 뵙고 경기까지 또 하게 됐네요. 근데 경기를 살펴보기 전에 일단 그 얘기를 하고 넘어가야죠. 그러니까 저는 왜 이렇게 멋들어진 사진을 갖다 놓고 그리고 황전님은 체스닷컴 프로필로 그냥 그 사진을 그냥 그대로 썼느냐, 이거는 제 마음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제가 지금 흑으로 또 경기를 했기 때문에 이런 그 얼굴적인 이점, 그 미모적인 이점을 가지지 않고서는 굉장히 경기 풀기가 힘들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자, 그렇게 일단 조치를 했다. 자, 그거는 <laughs> 좀 참고로 일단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경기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경기는 E4로 시작해서요. 제가 스칸디나비안으로 응수를 했습니다. 이제 E4를 쓴다라고 하는 거는 제가 이제 사전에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사실 좀 어떻게 보면 그 오프닝 준비를 잘 못 해갔어요. 그러니까 대회 준비를 잘 못하다 보니까 예전에 대회에서 이제 좀 사용하려고 준비했었던 그냥 스칸디나비안을 썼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는 건데, 근데 이게 좀 화를 불렀죠. 그러니까 왜냐면은 황전님은 역으로 준비를 엄청 많이 해오셨더라고요. 그래서 거의 한 10수 정도를 거의 굉장히 이제 빠르게 두셨거든요. 그러니까 시간 소모가 없이 굉장히 빠르게 두셨고, 게다가 스칸디나비안을 이제 쓰는 입장에서 좀 이제 굉장히 까다로운 이제 그런 라인을 선택을 하셨어요. 그래가지고 저도 이제 초반에 그 몇 수를 두면서 아차 이거 당했다 라는 생각을 좀 했거든요. 그 스칸디나비안이라고 하는 이 오프닝이 그러니까 괜찮은 오프닝인데 그러니까 top grandmaster 레벨에서 거의 이제 사용이 잘 안 되고, 그리고 그 인공지능이 도입되고 나서부터는 거의 이제 좀 자취를 감추다시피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 부분이 이제 백으로서 할 수 있는 이제 좀 어떤 그 파해법들이 많이 좀 개발이 돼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잘 쓰이지 않는데 일단은 좀 그렇게 진행이 됐어요. 자, 일단 폰 잡아내고요. 이제 퀸이 이제 앞쪽으로 배치가 되는데 저는 이제 퀸 D6 라인을 주로 사용을 합니다. 이게 굉장히 이제 견고하다고 잘 알려져 있는데, 근데 이제 백이 좀 몇 가지 노릴 수 있는 부분들이 있죠. 자, 나이트 나오고 이제 C6까지 하고 나면 이제 흑은 비숍 밖으로 꺼내고요. 그 다음에 이제 E6 할 거고, 이 트라이앵글 포메이션으로 일단 견고하게 잡아놓고 나이트 전개하고 뭐 비숍 나오고 캐슬링, 이렇게 되면 이제 흑이 그러니까 큰 문제 없이 오프닝을 풀어갈 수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나이트가 E5 칸으로 이제 뛰어들죠. 그러니까 요게 좀 굉장히 까다로운 라인이에요. 그러니까 흑 입장에서 좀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당장에 지금 비숍이 F4로 나와가지고 여기다가 지금 discovered attack을 준비하고, 그 다음 나이트가 G6로 뛰어드는 요런 이제 전술적인 플레이가 되거든요. 이러면 룩도 공격을 하고, 여기는 이제 나이트가 이제 비숍을 지키면서 이제 흑한테 어떤 그 이제 손해를 이제 좀 끼치게 되는 건데, 이걸 이제 피하고자 한다 그러면은 흑은 이제 또 수를 소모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지금 나이트가 E5 칸에 오면서 이제 다양한 전술적인 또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요거 굉장히 좀 조심을 해야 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지금 또 비숍이 나가게 되면 나이트가 빠지면서 이렇게 지금 폰 전진하는 요런 플레이까지 가능해서 이거는 이제 흑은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 <clears throat> 자, 그래서 근데 저도 좀 다행히 예전에 이 스칸디나비안을 준비할 때 요 라인에 대해서 어느 정도 공부를 했거든요.
지금 같은 경우는 나이트가 빠르게 나와서 여기를 공격하는 게 일단은 최선의 대응이 됩니다. 교환하고 나서 폰을 잡는 것도 방법이고, 교환하고 이렇게 퀸 교환까지 만들게 되면은 그 다음에 이제 나이트가 G4 갔다가 뭐 이제 F2 노리고 이런 식으로 이제 폰 회수하면서 이제 또 경기가 풀려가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일단 상대의 이 전략을 어느 정도 좀 이제 방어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나이트가 C4로 가면서 퀸을 때려요. 이러면 퀸이 이제 도망갈 수 있는 칸이 한 C7 정도밖에 없거든요. 여기서 한 가지 좀 짚어드리면 비숍이 F4로 나오는 건 여기서 또 흑이 또 대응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나이트가 D5로 가면서 여기 있는 비숍과 나이트를 동시에 때려요. 지금 같은 경우는 이 퀸의 이 측면이 열렸기 때문에 나이트 G6 가면 그냥 퀸으로 이렇게 잡아버리면 그만입니다. 나이트가 떠나면서 이게 가능해졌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건 안 통하고, 나이트가 교환된다 그러면은 퀸이 올라가면서 대각선에서 빠져나가고, 그 다음에 퀸이 이렇게 뭐 이제 E4 체크하면서 들어가는 이런 플레이까지 있기 때문에 이것도 이제 흑이 좀 상대의 공격에서 이제 빠져나갈 수가 있죠. 지금 가령 뭐 C4로 올라온다 그러면은 체크 넣으면서 이제 포크 걸리고요. 비숍 도망가면은 여기서 이제 폰 잡아내면서 뭐 비숍 대각선도 열렸고, 이거는 흑이 훨씬 좋은 자, 그런 싸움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비숍이 나오지 않고 나이트부터 먼저 C4로 이동했어요. 자, 퀸이 C7으로 피하니까 백이 이제 퀸 F3까지 따라 나옵니다. 자, 이거는 비숍 F4 연계한 다음에 이제 퀸사이드 캐슬링까지 이제 이어가겠다, 이런 이제 전략이거든요. 지금 흑은 가뜩이나 기물 전개가 좀 꼬여있고 지금 공간도 좀 많이 뺏겼기 때문에 좀 답답한 상황이거든요. 자, 그러니까 나이트가 전개되면서 이제 교환하자고 하고 그 다음에 비숍의 대각선을 엽니다. 자, 여기서 비숍한테 퀸 공격당했을 때 퀸이 D7으로 피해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좀 핵심이라고 볼 수 있는데, 지금 이 나이트 E5로 시작되는 이제 백의 공격을 막아내는 이제 중요한 이제 포인트인 건데, 가장 자연스러워 보이는 수는 이제 퀸이 D8으로 가는 거거든요. 이렇게 되면 이제 비숍의 대각선이 열리니까. 근데 여기서 퀸이 D7 가는 이유는 이 비숍의 힘을 받아가지고 이제 퀸 교환을 만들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퀸이 오히려 밖으로 나와서 얘랑 이제 교환을 만들겠다. 이제 요런 이제 부분인 거고, 게다가 지금 퀸이 D5에서 상대 폰을 위협하거든요. 이거는 백도 좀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지금 좀 전술적으로 좀 그 함정이 좀 숨어져 있는 게, 백이 그냥 이렇게 이 퀸사이드 캐슬링 한다 그러면 퀸이 이렇게 G4로 나와가지고 교환을 요청을 해요. 지금 백이 이 퀸 교환을 피하면서 지금 공격받은 이 비숍을 지키는, 그러니까 유일한 칸은 퀸이 이렇게 E3로 오는 거거든요. 근데 문제는 이게 전술에 당하고 말죠. 나이트가 오면서 이렇게 포크 걸고요. 나이트가 하나 교환되고 나면 이제 한 번 더 들어오면서 이제 흑이 이제 비숍을 따내고 이거는 경기를 이제 잡아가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퀸 교환이 만들어지면서 이제 풀려가는 건데, 그래서 이제 황전님이 캐슬링 하지 않고 일단 나이트부터 교환을 해요. 이렇게 되면 나이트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나간다고 하더라도 여기서 이제 교환 한번 되면서 오히려 더 더블 폰이 이제 고립되게 되면서 이거는 흑이 조금 안 좋아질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 대가로 지금 여기서 이제 A 파일이 열리게 되는 자, 그런 결과가 생겼습니다.
자, 이제는 여기는 폰을 지켜야겠죠? 그러니까 비숍이 올라와서 이렇게 이제 수비합니다. 저는 이제 퀸을 꺼내가지고 퀸 교환 하자고 하고요. 지금 C2의 폰에 대한 지금 공격 같이 들어갔기 때문에 지금도 백이 이 퀸 교환을 좀 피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피한다 그러면은 C2를 지키면서 이제 퀸이 뒤쪽으로 빠져야 되는데, 이건 기물 전개적으로 봤을 때 백도 조금 양보해야 되는 부분이 이제 분명히 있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퀸이 교환되고 들어갑니다. 자, 여기서 C2에 대한 공격은 queenside castling으로 일단 마무리가 됐고요. 자, 지금 한 13수 정도 뒀는데 황전님이 여기까지 준비가 돼 계셨던 것 같아요. 굉장히 이제 빠르게 뒀고, 이제 이후 상황부터는 어느 정도 이제 좀 그 계획을 좀 세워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근데 저는 비숍 나오고부터는 아, 이거는 괜찮아졌다라고 좀 느꼈거든요. 지금 흑이 뭐 크게 나쁘지 않은 부분이, 일단은 여기 더블 폰이 있긴 하지만 지금 고립된 게 아니기 때문에 당장으로서 큰 문제는 아니고, 게다가 지금 여기 A 파일이 있으니까 이걸 이용해서 상대의 이제 queenside 쪽을 좀 공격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다고 일단 판단을 했습니다. 게다가 지금 비숍이 밖으로 나왔다라고 하는 것도 이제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자, E6로 여기서 일단 상대 D5 브레이크도 막아내고, 그 다음에 이제 비숍의 길을 엽니다. 그러니까 비숍이 지금 여기서 딱 이 B4까지만 나가게 되면 뭐 더블 폰 만드는 위협도 생겨나고, 그 다음에 지금 A2 폰에 대한 지금 압박이 가능하니까 여기서 이제 A3로 비숍이 올 수 없게끔 자, 그렇게 일단 막게 되죠. 여기서 제가 좀 고민을 하는데, 지금 흑 입장에서 좋은 전략은 이제 B5, B4 올라가서 이 더블 폰도 해소하고, 그 다음에 지금 상대 진영에서 오픈 파일 만드는 거거든요. 근데 제가 여기서 B5를 곧장 올라가지 않고 비숍을 E7 칸으로 전개합니다. 근데 두자마자 거의 바로 후회를 했어요. 그러니까 조금 그러니까 개선해야 되는 이제 부분인 건데, 그러니까 제가 좀 걱정했던 건 뭐냐면, 그래서 B5로 올라갔을 때 백이 이제 좀 할 수 있는 부분 중에 하나가 이 비숍과 나이트를 교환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 더블 폰 자체는 크게 문제가 안 되는데, 여기서 D5라고 하는 이 브레이크가 좀 뭐랄까 좀 신경이 쓰인다? 라고 좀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지금 이 C폰을 못 잡죠? C폰을 잡게 되면 이제 폰 잡히면서 체크를 당하는 거고, 여기서 지금 이 폰을 잡아야 될 텐데, 이렇게 되면 나이트가 이 폰을 잡고선 들어오는 이런 희생 전술이 조금 가능하다고 봤어요. 자, 이렇게 되고 나면 여기는 이제 폰도 잡힐 테고, 그 다음에 지금 이 파일에서도 공격을 당하게 되니까 요거는 조금 불편한 부분이 있다. 근데 이제 객관적으로 보더라도 폰 잡히고 나서 어차피 비숍이 이 앞을 막아주기 때문에, 그러니까 흑이 객관적으로 보더라도 확실히 괜찮은 상황인 건 맞는데, 근데 굳이 이 위험을 감수할 필요가 없다라고 좀 판단을 했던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일단 비숍을 E7 칸으로 전개하면서 조금 이제 무난하게 간 건데, 근데 이건 조금 제가 좀 고쳐야 되는 부분이랄까요? 아니면 좀 개선해야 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 플레이 스타일이랑도 좀 연계가 돼 있는 건데, 그러니까 조금 이제 무난하고 좀 이제 안전한 선택들을 좀 하는 게 뭔가 이제 중요한 순간, 특히나 이런 대회라든지 이런 데서는 그러니까 조금 약점으로 작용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이제 good move랑 베스트 무브가 있다 그러면, 그러니까 good move도 괜찮은 수긴 한데, 근데 베스트 무브가 아니면은 이게 승리할 수 없다거나 이 경기 결과가 바뀌는 자, 그런 상황들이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이 부분은 조금 개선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조금 더 이제 안전한 수를 뒀고요. 근데 두자마자 거의 바로 후회를 했어요. 아, 이거 베스트가 아니구나 <laughs> 라는 생각을 바로 했습니다. 자, 비숍 전개되고요. 저는 여기서 이제 B5로 올라가죠. 그러니까 B5, B4가 그냥 바로 갔어도 됐는데, 근데 이렇게 되고 나니까 이제 비숍이 한 번에 오면 될 거를 지금 두 번 거쳐서 오게 됐죠. 그 말은 지금 백한테 전개할 수 있는 시간을 한 수를 더 줬다. 이렇게 이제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이제 더블 폰 이제 올라가면서 이제 교환이 됐고, 지금 여기서 A 파일에서 오픈 파일이 생겨나게 됐습니다. 근데 제가 이 시점 들어가지고 조금 <laughs> 체력적인 좀 부담을 느꼈거든요. 그러니까 이 K리그가 오전 한 경기, 오후 한 경기 이렇게 하게 되는데, 제가 오전 경기가 거의 한 4시간 가까이를 했어요. 그러니까 9시 15분에 시작해서 거의 1시가 넘어서 끝나다 보니까 뭐 엔드게임을 일단 길게 들어가기도 했고, 자, 그래서 좀 체력적으로 많이 지쳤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좀 빨리 끝내고 이길 수 있을까? 이제 그런 고민들을 좀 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래서 그러니까 좀 재밌는 생각이긴 한데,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얘기긴 한데, 여기서 이 나이트가 비켜주면 얼마나 좋을까? 막 이런 생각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나이트가 곧장 이동할 수는 없으니까, 자, 비숍과 나이트 교환하고 이렇게 와가지고 내 폰 위협하면은 내가 이제 룩으로 들어가서 체크메이트 해야지. 그러니까 이런 좀 단순한 생각도 하면서, 어떻게 하면은 좀 체크메이트로 이길 수 있을까? 자, 그런 각을 좀 보기 시작했어요. 근데 당연히 이제 그렇게 당해줄 리가 없죠. 자, 킹이 B1으로 오면서 일단 저의 그 이제 망상을 전부 다 꺾어버립니다. 자, 지금은 이 비숍과 나이트 교환해서 이 B8 여는 게 크게 중요하지가 않죠? 왜냐면은 여기서 지금 B8을 제가 지금 쓸 수 없을 뿐만 아니라, 게다가 지금 비숍한테 이 대각선이 잡혔기 때문에 제가 뭐 B폰을 올라간다거나 이런 플레이도 굉장히 쉽지가 않아요. 자, 그러니까 지금은 더블 폰 만드는 게 별로 좋은 선택이 아니고, 저는 여기서 이제 캐슬링을 합니다. 이렇게 되면 흑이 나이트 D5로 가는 게 위협이 되죠. 자, 이렇게 되고 나면은 뭐 나이트가 교환된다 이러면서 지금 C8 열리고 나면은 이거는 백이 감당할 수 없을 만큼 큰 압박을 받게 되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황전님께서 비숍으로 나이트를 곧장 제거하고 들어갑니다. 자, 이거는 굉장히 탁월한 일단 결정이었어요. 근데 저도 어느 정도 이제 예상을 하고 바랬던 부분이, 이렇게 되면 이 더블 폰이 생기긴 하는데 이 자체로는 큰 약점이 아니고, 그리고 이제 불균형이 좀 생겨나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비숍상이라고 하는 좀 이제 장기적인 우위를 갖게 되니까 요 교환은 일단 괜찮다라고 일단 판단을 했습니다. 자, 나이트가 이제 E4로 이동하면서 여기는 이제 F6 폰을 위협하고 이제 제가 더블 폰을 만들지 못하게 일단 그렇게 만들었죠. 제가 이제 여러 가지 고민들을 하는데 지금 흑 입장에서 가장 하고 싶은 거는 이 A 파일에서 룩을 doubling 해가지고 체크메이트 위협을 가하는 이제 그걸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떤 이제 수읽기를 했냐면, 룩이 이제 올라가서 다른 애가 이제 따라올 이제 시간을 주는 거죠. 그 말인즉슨 여기는 이제 폰을 내주겠다는 건데, 체크 당해서 나이트 위협하면서 이 doubling까지 하게 되면 체크메이트 위협까지 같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근데 문제가 나이트가 E4로 가고 나서 doubling이 됐을 때 이제 백한테 C3라고 하는 이 수비 방법이 생깁니다. 이게 백 입장에서 이 대각선에 비숍이 있기 때문에 이 C3가 별로 두고 싶지 않은 수거든요. 근데 이 나이트를 지금 흑이 공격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지금 흑한테 D폰이라든지 아니면 뭐 다른 나이트가 있어서 이 핀을 활용해 줄 수 있다 그러면 이게 이제 위협이 되겠지만, 지금 그렇지 않다 그러면 C3에 이게 그냥 모조리 막히고 말죠. 그러니까 비숍이 이제 도망갈 가야 될 테고, 킹은 이제 여기서 이제 C2 칸에 숨게 될 겁니다. 자, 그러고 나서 이제 상황이 전부 다 이제 수습이 되고 나면은 그 다음에 이 핀에서 빠져나오고 지금 폰 하나 잡아놓은 걸로 이거는 백이 괜찮게 경기를 풀어갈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까지 생각을 하다가 그러다가 재밌는 아이디어가 떠오릅니다. 자, 그리고 <laughs> 그 재밌는 아이디어는 제가 조금 이따가 일단 설명을 드릴 텐데, 그러면은 여기서 킹을 HA 칸으로 피해가지고 이걸 체크에 안 당하게 하면 어떻게 될까? 이제 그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체스라는 게임이 이제 완전 정보 게임이고, 그러니까 모든 정보가 이제 공개되어 있다고 하더라도 이 심리적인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바꿔 말해서 상대를 이제 함정에 빠뜨리려고 한다 그래도 이게 그 이제 연기력이 굉장히 중요해져요. 그러니까 상대가 의심을 하게 만들면 안 되거든요. 근데 요거는 누가 봐도 너무 수상하잖아요. 지금 폰을 하나 공짜로 주는 건데 지금 이렇게 되면 상대가 이제 의심을 하기 시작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 제 이제 계획을 아까 아는지 모르는지는 이제 별개로 치더라도 이렇게 되면 이걸 왜 공짜로 주지? 그러니까 물론 잡을 수 있긴 하겠지만 이제 의심은 하고 들어가니까 제가 여기서 이제 폰을 그냥 지키는 자 그런 선택을 했어요. 자, 그러면서 함정을 좀 숨겨놨죠. 근데 이제 함정을 팔 때도 이게 거기다 올인을 해버리면 안 돼요. 그러니까 함정이 통하면 이기고 안 통하면 지고 이제 그런 상황은 안 되고, 그러니까 그 이후 상황들, 그러니까 상대가 최선의 대응을 했을 때도 내가 이제 경기를 풀어갈 수 있게끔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고민했던 게 이제 백이 이 킹 사이드 쪽에서 확장을 할 텐데, 자, G폰 올라오고 뭐 H폰까지 올라오게 되면은 자, 이거에 대한 이제 대응법이 이제 필요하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H6 하게 되면은 이건 수비가 가능하다라고 좀 판단을 했어요. 지금 뭐 G5로 올라오는 것도 교환되고 나면은 이거는 전부 다 또 이제 지켜지는 자 그런 부분이 생기죠. 자, 그래서 일단은 킹이 올라가면서 일단 여기 상대에게 이제 함정을 좀 이제 선사하게 됩니다. 이제 제 입장에서 가장 좀 보기 싫었던 수, 그러니까 상대가 안 해줬으면 바랬던 수는 여기서 이제 C3를 두는 거죠. 이렇게 되면 앞서 봤던 것처럼 지금 이 핀이 이제 백이 좀 불편하긴 하지만 그렇더라도 이제 흑이 뭔가 공략할 수 있는 부분이 없거든요. 자, 그렇다는 건 지금 비숍을 물려야 되는 거고, 이렇게 되면 이제 길고 긴 엔드게임이 시작됩니다. 그러니까 비숍상 우위도 있고, 그러니까 뭐 더블 폰 살짝의 약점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리고 뭐 이제 A 파일 가지고 있어서 흑이 괜찮은 상황이긴 건 맞는데, 근데 이 괜찮음이 어느 정도 괜찮으냐, 그러니까 승리할 만큼의 이제 우위냐, 이거는 이제 좀 다른 부분이거든요. 자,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되면은 길고 긴 이제 체력적으로 부담도 있는데 이제 길고 긴 엔드게임 이제 준비해야 되는 자 그런 상황이라 일단 이 C3가 가장 좀 보기 싫었어요. 그 다음에 좀 보고 싶었던 이제 수 중에 또 하나가 이제 C3가 아니라 B3를 하게 되면 이건 흑이 또 곧장 승리하거든요. 그냥 나이트 잡아버리고 그 다음에 이제 비숍이 C3 들어와가지고 이 체크메이트 위협하게 되면 이건 또 흑이 곧장 승리합니다. 자, 그래서 내심 B3를 해줬으면 하는 바람도 살짝 있었는데, 근데 이제 다른 함정이 하나 또 숨어 있었죠. 자, 그리고 황전님께서 거기에 이제 빠지시고 맙니다.
자, 나이트가 여기서 G3로 들어가요. G3로 가서 여기는 이제 비숍을 위협하죠. 그러니까 지금 비숍이 도망갈 수 있는 이제 좋은 칸이라고 이제 G6 정도밖에 없으니까 이렇게 되면 나이트 뭐 이렇게 H5 오면서 폰과 킹 위협하는 이제 요런 플레이로 이제 백이 좀 경기를 풀어갈 수가 있거든요. 자, 근데 저는 이 G3를 이제 좀 바라고 있었죠. 그 이제 상황적인 부분 좀 설명을 드리자면, 제가 이제 제 수를 두고 제가 이제 킹 G7 딱 움직여 놓고 나서 자리에서 떴거든요. 자리에서 떠서 저는 이제 대회장에서 보통 이제 좀 걸어 다녀요. 그러니까 제 경기를 하고 있을 때는 남의 경기가 잘 눈에 안 들어와가지고 계속 이제 빙글빙글 돌고 있는데, 이제 황전님께서 이제 수를 두신 거죠. 저 멀리서 보니까 제 시계가 올라가 있어요. 그러니까 제 차례가 됐다는 뜻이고, 이제 제 보드로 조금씩 이제 가면서 보고 있는데 나이트가 G3로 가 있는 게 보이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제 속으로 쾌재를 불렀죠. 그러니까 이미 수계산은 이미 다 해놓은 상태고 요것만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여기에 이제 그대로 걸려들게 됩니다. 자, 저의 수는 뭐였냐면 여기서 룩이 A1으로 그냥 들어가 버리죠. 그러니까 룩을 그냥 던지는 수였어요. 그러니까 사실 이 각을 그 전부터 일단 보고 있었는데, 일단은 요걸 보고 나서 그 황전님께서 꽤나 적지 않게 이제 당황을 하신 것처럼 보이더라고요. 그 이제 오프라인 체스의 묘미 중에 또 하나가 그 상대의 그런 어떤 생각들이 좀 읽힐 때가 있거든요. 그 이제 사람이 이제 마주하고 경기를 하다 보면 그 사람의 기운이라고 하는 것도 있고, 그리고 이 시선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디를 보고 있는가가 또 이제 그 사람의 어떤 그 심리 상태나 이런 거에서 중요한데, 근데 이 나이트 G3 하고 나서는 이제 황전님께서 이쪽 저희 킹 사이드 쪽을 계속 보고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쪽에서 이제 수읽기를 하고 계셨던 거죠. 그리고 이제 뭐 이후에 잠깐 대화를 나눴을 때 비숍이 뒤로 빠지는 거를 이제 생각하고 계셨다라고 일단 말씀하셨어요. 근데 제가 룩이 갑자기 A1으로 딱 들어가니까 이제 꽤나 이제 당황을 하신 거죠. 그리고 이 룩이 이렇게 들어갈 때는 이게 또 간지가 생명이거든요. 그러니까 룩을 딱 들어가지고 여기다가 딱 꽂아줘야 돼요. 그러니까 룩을 탁 하고 놔주고 그 다음에 시계를 멋들어지게 탁 눌러주면 이제 그게 바로 간지인 거죠. 이런 수들은 이제 간지를 좀 살려줘야 됩니다. 자, 그럼 룩이 훅 들어갔고 지금 뭐 킹으로 잡는 것밖에 다른 방도가 없습니다. 자, 잡고 났을 때 이제 제가 노렸던 거는 비숍이 C2 폰을 잡는 거죠. 자, 이렇게 되고 나면 이게 그냥 백 랭크 체크메이트, 자, 그 위협과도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자, 지금 룩이 A칸으로 들어가는 거를 지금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여러 가지 이제 가능성들 고려해봐야죠. 그러니까 비숍이 지금 공격하는 거는 그냥 비숍 잡고 나면 끝나는 거고, 자, 그리고 나이트 체크하는 거는 그냥 한 수를 벌 수 있을 뿐 그 다음 연계되는 또 다른 공격이 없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봤던 거는 이제 룩이 이렇게 올라오는 건데 이것도 그냥 잡게 되면 여전히 체크메이트 위협이 그대로 살아있어요. 뭐 킹이 탈출하려고 나온다 그러면은 이제 비숍이 가서 다시 한번 막아버리고요. 폰이 올라간다 그러면 이제 다른 비숍이 와서 이 B 파일을 이제 비숍들이 전부 다 막아줬고, 그 다음에 이제 룩이 오게 되면 또 체크메이트로 또 끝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룩 던지고 나서 제가 이제 C2 폰 잡고 들어왔고, 이제 황전님께서 B3를 두시는데, 그래서 이제 비숍 체크 넣으면서 이제 항복을 받아내게 됩니다. 자, 킹이 피할 수 있는 칸은 A2밖에 없는데 이렇게 되면 룩이 따라오면서 이제 체크메이트를 만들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제가 이제 룩을 던지면서 <laughs> 체크메이트로 승리를 했는데 제 입장에서 굉장히 기쁘죠. 그러니까 되게 만족스러운 일단 경기였던 것 같고, 그래서 경기가 끝나고 나서 황전님께 좀 조심스럽게 여쭤봤어요. 아, 혹시 이걸 컨텐츠로 만들어도 되느냐. 그러니까 물론 이제 이긴 저 입장에서는 너무 좋고 이게 기쁜데, 근데 또 이제 당하는 입장에서 그게 아닐 수 있으니까 조심스럽게 여쭤봤는데 또 흔쾌히 좋다고 괜찮다고 말씀해 주셔가지고 또 이 자리를 빌어서 또 감사하다는 말씀을 좀 전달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단 경기를 좀 살펴봤는데요. 저도 되게 오랜만에 좀 출전이었고, 그러니까 조금 그런 걱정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너무 대회를 안 나가다 보니까 이제 나가기가 좀 무서워지는, 좀 두려워지는 좀 그런 부분도 좀 생겨났거든요. 자, 근데 이번에 또 이제 그 김창훈 그 체스프리 창훈 쌤이 또 초청을 해주셔가지고 일단 경기에 출전하게 됐고, 일단 여러 가지 좀 경험들도 있고, 경험도 쌓고, 그리고 좀 이제 배울 수 있는 그런 대회였던 것 같습니다. 이제 크게 두 가지 교훈이 있는데, 일단은 오프라인 체스 대회는 그만의 또 매력이 있고 굉장히 이제 흥미로운 부분이 많다. 이게 첫 번째일 거고, 그래서 두 번째는 스칸디나비아는 이제 버릴 때가 됐다 라는 <laughs> 이제 큰 깨달음을 얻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저의 경기가 좀 부족하나마 일단은 제 경기를 좀 분석을 해봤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른 체스 컨텐츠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봬요.